뻐꾸기 놈, 하찮은 년, 이간질년, 환향년, 멍청한 놈.
이 천한 년이?
천한 년, 누가?
이들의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놔, 놔, 하지마, 오지마.
이 지옥 같은 날은 두 달 전부터 시작됐다.
소년원 번호 777번 출원합니다.
소년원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출원하는 민재, 데리러 온 세 명의 누나들은 그를 벌레 보는 듯 경멸하고 비난한다.
이 쓰레기, 집에 발 들일 생각 꿈도 꾸지 마.
끝까지 그를 괴롭히며 떠나는데
죽어도 그 집에는 안 가요.
때마침 도착한 수정 누나.
민재야, 괜찮아?
저보다 아저씨 아주머니는 어떠세요?
사실 그들은 같은 집에서 자란 양자남매로 서로에게 울타리이자 보금자리다.
다 괜찮아. 이제 누나만 믿어.
같은 시각
Y그룹 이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아드님을 두셨네요.
민재의 친가족들은 건우의 입학 축하 파티를 즐기고 있었다.
네 놈이 여길 왜 와? 썩 꺼져.
아까 경고했지. 얼씬도 하지 말라고. 찌질이 꼬라지하고는 집안 망신도 유분수지. 사준 명품이 몇 갠데 초라한 거짓골로 기어들어와.
한 번도 받은 적 없어요.
무슨 짜잔. 출장 갔다가 우리 가족 생각나서 사왔지. 엄마, 아빠, 우리 동생들.
역시 가족이 최고야.
그는 친자식임에도 가족들로부터 철저히 배척당하며 홀로 견뎌내고 있었다.
생일 축하해. 여기 네가 보고 싶다던 손흥민 경기 티켓. 다녀와서 더 열심히 해야 한다.
Thank you.
나는 용돈. 나도.
엄마도.
저 경시대회 우승자 발표회 초청 서류에 부모님 서명이 필요해요.
형 생일에 선물도 없이 와서 너 잘났다고 유세하니? 재수하는 형 기죽이는 거야?
가족도 위할 줄 모르는 놈은 필요 없어. 썩 나가 꺼져.
그럼에도 정성을 쏟았으나 돌아오는 건 냉대뿐.
모의고사 1등급이네. 장하다 장해.
저도 모의고사 성적이 나왔어요. 전국 1등이래요.
니까짓 게 전국 1등 웃기지 마라.
진짜예요, 여기.
보기 싫다니까 귓구멍이 막혔어. 썩 꺼져.
진정하세요. 혈압 관리, 혈압.
남자가 쪼잔하게 그런 걸 맘에 담고 있니? 가족끼리 그럴 수도 있지.
마이크 테스트.
드디어 행사가 시작되고 수석 입학생을 발표하자 당연한 듯 건우가 시상대에 서고 이상함을 감지한 학장은 재발표를 하는데
수석 입학자는 이민재 군.
다들 경악하고
그럴 리가 없는데 분명 바꿔치기 했다고 했는데. 아빠!
분명 착오가 있을 겁니다. 전부 다 손 써놨는데.
지금 부정 입학을 자백하는 겁니까?
그때
맞아요. 그들은 범죄자요.
넌 뭐 하는 년이야? 닥치고 있어.
뻐꾸기 놈, 하찮은 년, 이간질년, 환향년, 멍청한 놈.
이 천한 년이?
천한 년, 누가?
아.
다시.
죄송해요.
다신 개기지 마.
너 뭐야? 감히 Y그룹 일원의 손찌검을.
누나,
놀랬어. 내가 나만 믿으라고 했잖아. 가족이란 이름으로 너한테 상처만 준 사람들 이제 제대로 벌 받아야지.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아직도 개겨?
또라이, 증거 있어? 우리가 했다는 증거?
증거 여기 있어요. 당신이 회유했던 자들의 자백 서명이에요. 소년원에 날 가둔 게 당신이란 것도.
이걸 네가 무슨 수로 구해? 날 모함하지 마라. 내 손이 안 뻗치는 곳이 있는 줄 아냐?
황당하게도 끝까지 잡아떼는 가족들. 상황은 악화되고
증거가 불충분하대.
겉봐라. 날 이기려면 백날은 더 걸릴 게다.
다음번엔 꼭 이겨드리죠.
5성급 호텔의 고급 연회장.
이제야 정신 차렸나? 계속 내 발바닥이나 핥으라고.
진작 이럴 것이지. 돈 꽤나 썼네.
아빠, 그놈이 드디어 꼬리 내렸네요.
당연하지. 지난번 당한 망신을 생각하면 내 생일 파티를 열어준다며 싹싹 빌길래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
마음껏 놀아보자.
본인들이 주인공인 양 파티를 즐긴다.
그 시각 민재는 수빈과 함께 도착했는데
너희 덕에 내가 말년에 호강하네. 고마워.
원장님 덕에 어린 저희가 잘 컸어요.
먼저 들어가세요. 전 잠시 볼일 좀.
잠시 후 단상 위 환갑 축하 현수막을 발견하고
이 새끼가 날 또 엿먹인 거예요.
이 염병할 놈이 저것들 당장 치워. 당장 다 치우라고.
단상으로 달려가는 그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감히 형을 조롱해.
이딴 거 너나 처먹어.
연회장이 술렁이기 시작한다.
무슨 짓을 한 건지 아십니까? 당신들이 얼마나 바닥인지 직접 보시죠.
환갑 축하연임을 깨닫고 다들 경악하는데
오늘은 네 형 생일이야. 가족이 먼저지.
어느 또라이가 동네 할망구 생일을 챙겨.
가족, 지난 일은 벌써 다 잊었어요?
말로는 안 통하는구나. 너희들 당장 저놈 잡아.
순식간에 제압당하고 마는데
부모도 형제도 나 몰라라 하는 호로자식. 오늘 제대로 인간 만들어주마.
강제로 무릎 꿇리고
제발 그만해요. 놔줘요.
감히? 하찮은 할망구 따위가?
원장님한테 손대지 마.
오호, 네 약점이 이 할망구네? 그럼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샴페인병을 집어드는데 누군가 나타나고
이 쌍놈의 새끼가.
넌 또 어디서 튀어나온 년이야?
감히 내 아들을.
네가 뭔데? 미친년아!
쌍년아?
내 인연 채찍맛 좀 봐야 정신 차리겠구나.
아빠!
감히 나를.
한 번 더. 쓰레기들.
순식간에 상황을 정리하고
원장님, 민재 씨 괜찮으세요?
나야 괜찮아. 이런 집안에서 일이 반듯하게 크느라 네가 애썼다.
감히 내 사람들에게 손을 댔겠다? 싹 쓸어 담아.
네.
일사천리로 격리하고
네가 뭔데? 감히 우리 Y그룹 일가를 건드려? 뒷감당 되겠니?
귓구녕에 똑똑히 새겨. 흑호대, 오수빈, 콱.
발칵 뒤집어지고
흑흑 흑호대라고 뒷세계도 평정한 군수사업 재계 1위.
지랄 맞을 사이즈가 너무 커.
급히 어딘가에 연락하고
민재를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아냐고? 멍청하기는. 오늘이 누구 회가변이지? 저기 엄마라는 작자가 고아원에 처박았잖아.
아니야, 어릴 때부터 발랑 까져서 제 발로 나간 거야.
닥쳐. 겨우 6살짜리 애가 가출을? 이 쓰레기들 끝까지 남 탓이지. 남 탓. 흑호대 전원 담가.
네.
매운맛을 보고 있는데 건우의 약혼녀가 나타나고
멈춰.
이미 망했는데 판이 뒤집힐까?
자기야, 드디어 나 좀 도와줘.
잘 왔어. 우리 곧 한 식구 되잖아. 힘 좀 써줘.
걱정 마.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줄게. 죄 없는 가족을 이렇게 핍박하다니 역시 빌어먹을 놈이네.
그 말 할 자격 있습니까?
말대꾸도 할 줄 알고? 여기서 죄 없는 사람은 민재 단 한 명뿐이야. 죄 없는 놈이 소년원에 처박혀. 웃기지 마.
당신도 한몫 거들었죠.
아직도 개소리야?
좋아요. 똑똑히 보세요. 당신들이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드디어 밝혀지는 충격적인 진실.
허.
건우는 사람을 치고도 도망가고 우연히 목격한 민재는 피해자를 구했을 뿐인데
헐, 이게 뭐야? 건우가 민재한테 뒤집어 씌운 거였어?
게다가 음주운전 같은데?
또다시 술렁이는 연회장.
건우야, 이게 대체 뭐니?
조작이야. 저놈이 복수하려고 만든 가짜야.
CCTV 영상이 가짜라고요?
내가 다 지웠는데 어떻게 영상이 남아있어?
드디어 인정하네요. 흑호대가 꽤나 애먹었답니다.
가짜는 놈, 가짜 영상으로 형을 모함하다니?
가짜요? 좋습니다. 경찰 부르죠. 감정 받으면 되죠.
안 돼.
안 된다고? 하찮은 것들이 찔리는 게 많지? 근데 또 있네?
또 있어?
죄송합니다. 건우 도련님이 시켰어요. 죽이거나 식물인간으로 만들라고.
1억 준다고 해서.
통화 기록도 이체 내역도 다 있습니다.
이것도 조작이라 오길래? 직접 봐.
이게 뭐야? 네가 정말?
아니야, 아니라고. 둘이서 짜고 날 모함하는 거야.
엄마가 대신 사과할게.
놔요. 필요 없어요. 형과 같이 있었다고 위증하고 나한테 뒤집어 씌우고 전부 다 한통속이 되어 날 처박았잖아요.
야, 미안하다. 이제 그만하자.
치워.
그만들 해. 가족 아니냐. 그만 덮자. Y그룹 주가도 생각해야지.
당신은 아버지도 회장 자격도 없어요. 보여요. 처맞고 칼로 베이고 쇠사슬로 맞고 채찍질까지. 머리는 10바늘이나 꿰맸어요. 말해봐요. 그냥 넘어갈 수 있겠는지.
이 썩을 잡놈들? 끝까지 덮으려고만 해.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돈? 100억?
100억? 돈이면 다 해결되나요? 제대로 된 사과와 처벌을 원합니다.
자기야, 나 좀 살려줘.
괜찮아. 내가 다 해결할게. 내 약혼자야. 무슨 짓을 했든 너한테는 안 깨져. 내가 누구 딸인지 알지? 계속 까불면 다 부셔버릴 거야.
그 피해자가 네 언니야.
덕분에 내가 후계자야.
이제 확정된 거야? 축하해.
네가 후계자. 주식 당장 팔아야겠네. 계속 까불어봐. 너희 고아원. 내일 당장 문 닫게 해줄 테니. 감히?
그만, 거기까지.
민재의 양자남의 수정이 등장하는데
누나, 바쁘다면서.
재단에서 공식 일정으로 온 거야.
재단? 이번엔 후원자 흉내야? 혹시 허언증 있어? 하지도 못할 거면서 허풍은. 지난번에도 벌주니마니 큰 소리 빵빵 치더니 우린 이렇게 꿀 빨며 잘만 살고 있네?
어느 집 딸이더라.
수빈아, 이 꼴을 보고만 있었어?
좋은 건 나눠야지. 언니도 재미 좀 보라고 일부러 남겨놓은 거야. 고맙지?
아이고 배야, 웃겨 죽겠네. 미친 것들이 뚫린 입이라고 막 짓거려.
그만 깐죽거려.
괜찮아. 저년은 그냥 하찮은 호텔 안내원인데? 짓밟아도 찍소리 못하고 당하는 벌레들이라고.
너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몰라?
그 순간
무릎이라도 꿇을 줄 알았어? 니년이 누구든 나도 후계자야. L그룹 투자도 따낸 능력 있는.
가소롭긴.
들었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너네들이 바닥 기면서 흙 퍼먹고 있을 때 우리는 하늘 위에서 논다고.
개소리를 참 정성껏 하네.
야, 한 번만 말할 테니 똑똑히 들어. 그녀는 S그룹 전무님이자 후계자야. 너 같은 건 그녀 발톱의 때만도 못해. 상황 파악 좀 하자. 응?
아저씨는 초라한 구멍가게 주인이고 아줌마는 하찮은 청소부잖아. 그런데 전현이 그룹 후계자?
그룹 일원이라는 것들이 멍청하기는. 암행감찰 몰라? 회장님이 직접 확인하시는 거지.
생각났어. 진짜야.
그 순간
아가 왜 이러냐?
뭐하는 짓이야? 쪽팔리게. 어서 일어나라니까.
놔.
이 거짓부렁 사기꾼들 대체 뭔 수작이야? 감히 Y그룹 예비 사모님을 무릎 꿇려? 죽고 싶어?
사람 보는 눈도 없는 게 그러고도 후계자라고 나댔어?
죄송합니다.
열불나서 못 봐주겠네.
무고죄에 협박죄까지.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감이 나와.
콩밥 먹이고 합의금도 탈탈 털어볼까?
최미라, 너도 저 쓰레기들이랑 한패지?
쓰레기? 누가? 너? 어.
으이구, 속 터져 뒤지겠네 진짜. 머리가 딸리면 눈치라도 챙겨. 진짜 재계 1위 S그룹 후계자라고. 전무님, 전 정말 몰랐어요. 전 억울해요.
끝까지 남 탓이지.
으휴, 빌어도 안 먹혀? 그럼 내 동아줄은.
민재에게 다가가는데
민재씨.
미라야, 왜 위증했어? 왜?
누구라고?
미라야.
누구라고?
미라야.
다시 말해봐.
미라씨.
누구라고?
민재씨.
왜 위증했어?
그게.
마지막 기회야. 잘 생각해.
민재씨, 나도 힘들었어. 우리 그때 좋았었잖아. 전무님께 말씀 좀 잘 드려줘.
뭐?
아직 나 많이 좋아하잖아. 지금도 질투나서 이러는 거고. 좋아, 내가 건우놈 차버릴게. 우리 다시 시작해. 누명도 벗었고 S그룹 후계자랑 친분도 있으니 아빠도 두 손 들고 반기실 거야.
파혼이라니? 날 차버린다고?
능력은 쥐뿔도 없으면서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자기야, 집에 인사는 언제 올래? 오늘? 내일?
그 순간
으아, 이게 무슨 짓이야?
구질구질하게 굴지 마. 너 같은 건 진작에 내 인생에서 지웠어.
뭐라고?
미치지 않고서야 자기를 배신하고 형이랑 약혼한 독사 같은 년을 다시 만날까? 개소리 집어쳐.
기가 막혀서 한 번 더 기회 줄게. 대답 잘해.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추해질 수 있을까?
가만 안 둬. 내가 다 박살낼 거야. 네가 아끼는 그 고아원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그 더러운 주둥이 닥쳐. 마지막 경고야. 당장 꺼져.
자기야, 나랑 헤어지겠다는 말 너 농담이지?
으휴, 돈 빼면 볼 것 없는 이 한심한 새끼. 언제까지니 똥꼬나 닦아줄 것 같았어?
너네 둘 재밌네. 하나 더 알려줄까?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는데
민재는 S그룹이 인수한 L그룹 사장으로 부임해.
뭐?
L그룹 사장?
당신 미쳤어? 친동생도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 둘이 무슨 사이야?
입 조심해. 다들 너 같은 쓰레기인 줄 알아.
개소리 작작해. L그룹 투자 유치 때 너희 둘 다 그 자리에 없었어.
그깟 투자금 얼마나 한다고. 우리가 직접 나서 봐. L그룹은 이제 네 소관이야. 네가 알아서 처리해.
고민할 가치도 없지. 그냥 쓸어버려. 이 분위기 안 돼.
L그룹의 투자는 전면 취소합니다.
어째서요? 공과 사는 구별하셔야죠. 전 Y그룹 일가도 아니에요. 그룹만은 살려주세요.
어디서 가르치려 들어? 다 네가 자초한 거야. 민재를 건드린 순간 넌 이미 지옥행 급행열차 탑승한 거라고.
니년이 날고 기어도 그렇게까지는 못해. 헛소리 집어쳐.
바로 그때
이 우라질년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투자가 다 날아갔어. 쯔쯔, 지 언니 반만 닮았어도 이 지경이 되진 않았어.
끝까지 언니, 언니 더 이상은.
그때
이건우 어딨어? 당장 나와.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건우, 당신을 뺑소니 및 폭행사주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아, 아니야. 내가 아니야. 엄마, 어떻게 좀 해봐.
너 내가 누군지 알아? 경찰청장님한테 전화 돌릴까?
나쁜 놈 잡아간다는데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자자기야, 나 좀 살려줘. 제발.
이 돌대가리야. 너랑은 끝났어. 끝. 너만 아니었어도 L그룹 사무자리는 내 거였는데. 전부 다 내 거였다고.
곱게 가자.
생일 지나서 교도소로 직행하겠네. 거긴 더 치열할 텐데 나올 때 과연 손가락 몇 개나 붙어 있을까?
병신 새끼, 들어가자마자 엄마가 빼내주실걸? 이 새끼, 너만은 너 때문에 다 조졌어. 너 때문에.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데
움직이지 마. 널 살인미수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수갑 채워.
왜 태어났어? 너만 없었으면 나도 이 꼴은 안 됐어.
끝까지 남 탓이지? 벌써 내가 누군지 잊었나? 교도소 생활 기대해도 좋아. 흑호대가 아주 재밌게 해줄 거야.
엄마, 빨리 경찰청장님한테 연락해. 친아들이 잡혀간다고. 친아들.
뭐? 친아들? 그걸 내가 어떻게?
무슨 헛소리야?
이 악마 새끼 너 때문이야. 네가 억지로 임신시키지만 않았어도 그분이랑 헤어질 일 없었어.
재벌 사모자리 꿰차고 떵떵거리며 살아온 년이 감히 뒤통수를 쳐. 설마 민재도 그 새끼 씨야?
보면 몰라. 클수록 널 똑 닮아가는 게 치가 떨려서 내가 고아원에 버렸지. 우리 건우한테 다 주려고.
이 환양년이.
모두가 경악하던 그 순간
이년 따위에게
지옥에나 떨어져. 이 쓰레기야.
모든 걸 내려놓은 표정으로
민재야, 넌 착한 아이니까 엄마 이해하지.
사식은 넣어드리죠.
빨리 끌고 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
금일 아침 Y그룹 장남 이건우 씨가 교도소에서 사망했습니다.
이 시선들 뭐야? 나 아니야. 천벌을 받은 거겠지.
아, 민재 너 아빠가 빨리 입적하래. 둘이 결혼할 거 아니면 수빈이도.
응.
차라리 귀신을 속여.
오빠, 자기 둘 중에 골라봐.
응. 프로포즈 아니지?
한창 즐거운 그때.
민재야, 누나야, 문 좀 열어봐. 집 좋네. 우리 여기서 살아도 되지?
당연하지, 가족인데.
우리가 잘할게.
그동안 흑인의 시리즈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